예, 콩이나 깨 뭐 이런 것들 정선하는 비중선별기인데요. 예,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음, 컨베이어를 타고 올라가서 이쪽 호스로 해서 이쪽으로 넣는데, 저는 한번 땅콩을 한번 응용, 땅콩도 되나 해가지고 응용을 해봤어요. 근데 음, 이것도 이제 톱마대 작업을 할 때는 이쪽에다 대고 하는 게 더 훨씬 수월할 것 같아서 이것도 하나 설치를 해봤고요. 그러면 좀, 음, 이게 그 알피엠이 삼천육백이기 때문에 좀 셉니다. 그래서 인버터를 한번 달아볼까도 지금 생각 중이에요. 예, 그리고 이 뿔에만, 이쪽에 뿔에만 좀 약간 늘리면, 음, 속도가 좀 현격하게 줄겠죠. 지금 현재도 뭐 이쪽으로 지금 기어 나온 것은 다 뻥튀기, 뻥튀기다 이렇게 뛰어나왔죠. 어, 이건 뻥튀기 아닙니다. 아직. 아이고, 아이고, 처리가 돼. 이렇게 뻥튀기들이 튀어나왔고요. 음, 여기도 어, 막 채여서 제가 여기도 한번 달아봤고요. 이쪽도 좀 약간 개선을 해봤는데 한번 돌려보죠.
아, 제가 원하는 것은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착착착착 올라오면 땅콩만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돌은 차 쪽 뒤로 이렇게 무거운 것들은 뒤로 좀 나오게끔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땅콩 이 음, 땅콩 껍질 까는 기계인데요. 얘네들은 이렇게 경사도가 약간 더 있습니다. 그리고 땅콩 이제 이것은 반대로 음, 땅콩은 가벼우니까 이쪽으로 나와요. 이쪽으로. 그 다음에 그 돌 같은 것은 저 앞으로 나갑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중 풍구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첫 번째로 이제 그 찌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에, 여기 선별기 안쪽에서 바람이 회오리처럼 막 불어요. 그러면서 이제 가벼운 것은 뒤쪽으로 나가고 무거운 것은 저 앞쪽으로 나가고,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건 콩이나 뭐 다른 음, 전용으로 쓰고, 이 땅콩 껍질 까는 기계를 이쪽으로 이렇게, 아이고, 열어봐야지. 어, 여기 이걸 피대를 빼, 예, 이제 피대도, 피대는 뺄 필요 없고 그냥 안쪽에 예, 그 망이 있어요. 그 거름망을 빼버리고 그냥 바로 집어넣으면 더 훨씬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리고 계속 이렇게 해봤어요, 저는. 근데 단지 이게 좁아서 톱마대 작업이 안 돼서 이것을 좀 약간 넓힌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좀 하고, 여기는 인버터를 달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도 조절도 다 되죠. 땅콩 껍질 까는 기계랑 그 다음에 음, 선별기랑 같이 전용으로 쓰는 게 저 비중 선별기보다는 더 나아 보이는 긴 한데, 저기다가 한번 제가 삼성 모터를 달든지 아니면 뽀레로 속도를 조절해서 한번 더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크고 좋기는 해요, 모든 게.